안녕하세요, 순이엄마입니다. 오늘은 가래떡을 가지고요, 쫄깃하고 맛있는 가래떡 떡볶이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는 가래떡 준비했고요, 어묵, 그다음에 삶은 계란, 대파 준비했습니다. 멸치 열 마리 정도를 팩에 넣어서 육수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. 물 팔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 주었고요. 팩을 넣고 한 십 분 정도 우려 주겠어요. 저는 떡이 지금 말랑해서 그냥 사용하는데요. 혹시 가래떡이 딱딱하게 굳어 있으면 끓는 물에 일 분 정도만 데쳐서 말랑하게 만들어 주세요. 너무 커서 반씩 잘라주겠습니다. 어묵은 반을 자르고, 어, 삼각형으로 어슷하게 잘라주겠어요. 대파도 가래떡처럼 길쭉하게 자르겠습니다. 멸치 육수를 먼저 부어주고요. 여기에 고추장 두 스푼 먼저 풀어주겠어요. 여기에 간장 한 스푼, 고춧가루 고운 거 한 스푼 넣어주고요. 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설탕 한 스푼이에요. 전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었고요. 혹시 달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올리고당 한 스푼 정도 더 넣어도 괜찮습니다. 여기에 떡을 먼저 넣어서 끓여주겠어요. 끓기 시작하면 어묵 잘라놓은 거 넣어주세요. 국물이 어느 정도 이제 졸아들었고요. 계란도 넣어주겠어요. 국물을 넉넉하게 해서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불을 끄고 그냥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떡에 양념이 거의 다 된 것 같고요. 저는 조금 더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가래떡 떡볶이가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